2021년 8월 13일 이정훈입니다. 광복절 행사를 앞두고 민노총하고 전광훈 목사 측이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이 문제를 놓고 지금 시국을 한번 진단해 보겠습니다. 저희 제목은 전광훈이 옳고 문재인이 글렀다. 간첩단과 민노총에게 볼모가 된 문재인, 권력 유지 위해 코로나 활용하나, 정보와 위기관리에 실패, 국정운영 능력 없으면 하야하는 것이 옳다. 저희 주장입니다. 네, 오늘입니다. 전광훈 목사 측 국민혁명당이죠. 이런 발표했습니다. 8월 14일부터 16일 3일간 광복절 연휴 기간 동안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 사이 서울의 서울역, 남대문, 시청 앞 덕수궁, 광화문을 잇는 그 거리를 1천만 국민이 한 사람씩 걷는 운동을 하겠다. 이 행사는 불법 집회나 시위가 아닌 걷기 캠페인이고 동원한 게 아니고 자발적인 산책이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피켓도 들지 않겠다. 구호도 외치지 않을 것이다. 오로지 걷기 행사로 한다. 그러나 강압적으로 막는다면 반드시 책임을 묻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네, 광복절 행사 예정대로 한다 발표했습니다. 이에 대해 김부겸 국무총리 대국민 담화를 발표했습니다. 광복절 연휴 3일 동안 국민들은 집에 계셔달라. <laughs> 주거와 이주의 자유를 막습니까? 방역에는 예외가 있을 수 없습니다. 불법 집회를 강행한다면 정부는 법에 따라 엄정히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민노총한테도 김부겸 총리 물으세요. 지난 7월 3일에도 그렇게 안 했습니다. 당신. 이런 얘기도 있죠. 정부는 가용한 모든 수단을 동원해 추석 전 전국민 70% 1차 접종을 위해 흔들림 없이 달려갈 것입니다. 네. 백신을 못 맞췄기 때문에 <clears throat> 시위를 허용 안 한다는 그런 비난을 받을까봐 추석 전에 70% 1차 접종하겠다라고 하는데, 오늘 현재 2차 접종한 국민은 17.23%밖에 안 됩니다. 5분의 1도 안 되죠. 1차 접종률은 41.41%입니다. 상당히 한심합니다. 왜 이렇게 접종률이 낮으냐? 문재인 정권이 판단 미스를 했고 오만했고 정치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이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런 실정들을 덮기 위해서 문재인 정권은 추석 전에 중소상공인들을 주 대상으로 해서 또 많은 국민들을 대상으로 해서 재난지원금을 뿌리려고 합니다. 아주 국민 분노를 희석시키기 위해서 돈으로 주고 시위 못하게 하고 뭐 그렇게 막겠다는 겁니다.
지금 문제는 백신이 제때에 안 들어오는 건데 지금 주로 안 들어오는 게 모더나 백신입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김 총리 심려 끼쳐 송구하다. 그러면서 위협은 또 합니다. 방역수칙 위반 행위는 철저히 단속하겠다. 이 총리의 담화가 있고 나서 경찰은 광복절 연휴 4일간 도심권에서 임시 검문소를 운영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laughs> 박정희 전두환 때 검문소 많았죠. 한강다리 건너가거나 아니면 서울 외곽에 나가다 보면 그때 대학생이었던 저희들은 많이 검문을 당했는데 그렇게 하겠답니다. 참 민주정권이라고 하는 이 정권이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정말 웃기는 독재 정권입니다. 불법 집회에 대해서는 집결 단계부터 적극적으로 제지 차단하겠다. 네, 이거 민노총한테도 해야 됩니다. 아주 웃기는, 어떻게 대한민국 경찰이 민노총과 종북단체한테 볼모가 됐는지, 문재인이 왜 이들에게 볼모가 됐는지 참 볼만한 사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입니다. 강도태 보건복지부 2차관 일행이 모더나 본사 방문하기 위해서 출국했습니다. 앞으로 들어올 물량을 포함해 전체적으로 백신 공급 안정화에 대해 모더나와 협의하겠다라고 하고 떠났습니다. 지금 백신 공급에서 문제가 있는 데는 미국 모더나사인데 왜 그러냐? 이유가 있습니다. 모더나라고 하는 회사는 벤처기업입니다. 기술만 개발하는 회사였습니다. 2010년 벤처기업으로 시작해서 특수한 의약품을 개발한 아주 개발회사였죠. 그 개발한 의약품을 자기네가 생산하지 않고 딴 회사에 판매합니다. 그렇게 돈을 번 회사였죠. 따라서 직접 자기네가 생산을 해가지고 세계적으로 판매를 하는 경험이 전무했습니다. 최근까지는. 근데 기술은 최고였기 때문에 이 중국발 바이러스, 우한 바이러스가 유행했을 때 미국은 모더나한테 백신을 개발해라. 트럼프 정부가 결정했죠. 그래서 제가 초광속 작전이라고 명명했던 그런 작전을 펼쳤죠. 그래서 67억 달러를 투입해서 모더나가 개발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개발했던 게 원래는 독일계 기업인데 미국이 참여해서 이제 뭐 화이자라고 하는 세계 2위의 제약회사도 개발을 했죠. 근데 화이자는 뭐 한국에도 와 있고 전 세계 다국적 제약회사니까 당연히 생산시설이 있고 전 세계로 판매를 해봤으니까 판매가 원활합니다. 근데 모더나는 그게 약하죠. 그런 경험이 없죠. 직접 생산한 적이 없죠. 현재 모더나는 원액은 스위스 론자에서 생산을 해서 이 원액을 이제 딴 거랑 섞어갖고 이 병에 넣어서 각 나라로 수출하지 않습니까? 병입은 한국의 삼성바이오, 삼바 등 여러 나라, 여러 기업들한테 맡겨서 OEM 방식이라 그럴까요? 그렇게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게 원활하지 못한 겁니다. 원액 자체 생산도 딸리고 각 나라에서 생산하게 한 것도 문제가 있고, 그래서 지금 뒤늦게 모더나와 계약한 나라들이 다 공급을 못 받고 있어요. 우리만 쫓아가서 달라고 해도 특별히 줄 수가 없을 겁니다. 우리나라는 원래 모더나로부터 4천만 회분을 받기로 했는데 현재 6% 정도인 245만 회분만 받고 있습니다.
7월부터 8월 계속 약속을 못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모더나랑 약속한 걸 다 받아냈습니다. 왜 그러냐? 작년에 모더나가 미국 정부의 지원을 받아서 개발한다고 했을 때 다른 나라들도 개발비를 대라. 그러면 먼저 공급하겠다고 투자국을 모았습니다. 이때 이스라엘에서는 국가정보기관인 모사드의 결정으로 참여를 합니다. 대한민국은 박지원 씨가 이끄는 국정원의 결정과 문재인 정권 대통령의 결정으로 참여를 안 합니다. K방역으로 버티자. 그렇게 갔습니다. 일본도 안 했습니다. 프랑스도 안 했습니다. 안 한 나라들이 지금 애를 먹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그러고 나서 이 백신 문제가 터지고 나니까 일본 사람들은 그렇게 백신을 적극적으로 맞으려고 안 해요. 또 프랑스 사람들도 잘 안 맞으려고 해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적극적으로 좀 맞으려고 하는데 백신이 없습니다. 국민 요구와 정부와 결정이 어긋나 버렸습니다. 이게 큰 문제입니다. 문재인 정권은 백신의 실패에 직면했습니다. 이 국가를 운영하려면은 미래에 일어날 일들을 예측을 해서 미리미리 대비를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국가는 거대한 국가정보기관인 국정원을 운영하고, 그러한 문제를 해외는 어떻게 하는지 보기 위해서 외교부도 운영하고, 이게 모든 게 국가의 안보와 연결되기 때문에 거대한 국방부를 운영합니다. 거기에 있는 싱크탱크라고 할까요? 그런 사람들은 그거 분석하는 겁니다. 뭐 어떤 사람처럼 뭐 북한하고 뭐 짝짝꿍 해야 된다 이런 외교 책임자 싱크탱크 하는 사람들이 얘기하는데 그런 사람들은 아니고요. 계속 예측을 하는 게 정치입니다. 이게 완전히 실패한 겁니다. 근데 문재인 정권은 백신의 실패만 직면한 게 아니라 안에서 새는 바가지에 바깥에서 새듯이 안보정책, 대북정책, 노동정책, 주택정책 줄줄이 실패하고 있습니다. 실정이 크죠. 왜냐? 현실과 맞지 않는 자기네 이념이 옳다고 생각해서 적용을 했고, 이러한 이념은 누가 제공했냐? 문재인 정권을 옹립해서 자기 뜻을 펴고 싶은 좌파단체들이 내놓은 거를 검증하지 않고 그 좌파단체들의 아이디어는 우리랑 안 맞는 건데 그걸 이 정권은 개혁인 줄 알고 하다가 다 돈자된 겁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이 문재인 정권을 대체할 세력이 있어야 되는데, 쉽게 말하면 국힘당이 제대로 해야 되는데 국힘당도 참 한심한 상태예요, 사실은. 지난 4.7 재보선에서 국힘당이 승리했는데 국힘당이 승리한 원인은 저는 첫 번째는 윤석열 씨가 제공했다고 봅니다. 추윤 배틀에서 치열하게 버텨줬기 때문에 국힘당이 이길 수 있었고, 비상대책위원장으로 갔던 김종인 씨가 국힘당의 중진들을 짓누르고 끌고 갔기 때문에 이겼다고 봅니다. 지금 국힘당은 자기네 순수 당원 출신 유력한 대통령 후보도 아직 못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윤석열 씨가 1등 달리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냐? 문재인 정권도 능력이 없고 야당도 능력이 없습니다. 근데 더 큰 위기는 누가 느끼냐? 권력 책임자인 문재인이 느끼는 거죠. 근데 이런 실정들을 지적하는 행사가 나오니까 코로나 위험하다라고 하면서 짓누르는 것으로 갑니다. 이를 위해서 내놓는 게 델타 변이가 대유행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반정부 행사를 막으려고 합니다. 코로나 계엄령을 하겠다는 것이죠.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겁니다. 국민을 위하는 척하면서 사이비 민주주의를 하는 겁니다. 자, 이스라엘은 델타 변이 문제를 제가 몇 차례 설명드렸는데 제 얘기를 뭐 다 믿으실 수는 없겠죠. 근데 한번 참고 삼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전 국민 백신 접종을 완료했습니다. 근데 델타 변이가 유행하고 있어 추가 백신을 맞는답니다. 델타 변이는요, 알파, 베타, 감마 쭉 있었는데 변이는 점점 약해집니다. 최초 거에 비해서. 그러나 전파는 더 잘 됩니다. 그러나 백신을 맞은 사람들은 거의 전염이 안 됩니다. 드물게 돌파 감염에서 감염되는 사람이 있지만 치명률은 굉장히 떨어집니다. 백신만 맞으면 델타 변이는 별거 아닙니다. 변이가 자꾸 일어날수록 바이러스는 점점 약해지고요. 쉽게 감염이 되는데 백신만 맞으면 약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지금 원하는 사람이 있으면 추가 백신을 해주겠다고 하니까 별 문제 없습니다. 지금 문제는 우리는 백신을 지금 도입을 하지 못해서 못 맞았기 때문에 델타 변이가 더 빨리 펴지는 거죠. 잘 퍼지는 거니까 더 많이 퍼지는 거죠. 근데 문재인 정권 사람들은 이런 실정을 반대하는 시위가 나올 게 두려워서 코로나가 유행하니까 못 나오게 하려고 선별 진료소를 대폭 늘렸어요. 지금 돌아다녀 보면 서울 시내 무지하게 많잖아요. 텅텅 비었어요, 거의. 개점 휴업 상태입니다. 그쵸? 어쨌든 많이 운영하니까 확진자가 늘어나니까 늘어났다라고 하면서 이제 시위를 못하게 하는데 델타는 그렇게 위험하지 않습니다. 물론 약하신 분들은 위험할 수 있지만 이 문제는 백신만 도입하면 풀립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이 모더나가 상황이 있어서 못하는 건 있는데 거꾸로 의심해 보게 되면 사실은 돈이면 다 해결할 수 있거든요. 그게 국가의 정보기관이고 국가의 능력인데 사오면 됩니다. 어떻게든 사올 수 있습니다. 안 하는 건지도 몰라요. 고의의 방기, 고의의 방기, 태업을 하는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해서 국민들의 반정부 시위를 막는 거죠. 지금 문재인 정권은 백신을 제때 도입하지 못했다. 그 다음에 국가의 많은 정책에 실패했다. 위기관리의 실패고 국가정책의 실체입니다. 이 책임은 누구한테 물어야 되느냐? 첫 번째는 국정원에 물어야 됩니다. 대통령 차원에서 전체를 보는 모든 정보 활동 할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하는 게 박지원 씨가 이끄는 국정원인데 국정원이 이걸 놓쳤습니다. 북한 문제에 주력하다가 이번에 김여정으로부터 배신이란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것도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실패한 게 누구냐? 이런 건 위기관리인데 위기관리를 대통령 차원에서 하기 위해서 국가안보실을 두고 있는데 서훈 안보실장이 실패한 겁니다. 그리고 또 누구냐? 국정원만큼은 아니지만 전 세계를 보면서 세상이 어떻게 변한다라고 판단해서 국가 정책을 세워야 되는 외교부, 정의용 외교부 장관의 실패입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의 실패입니다.
대통령 통수권 차원에서 이걸 잘하는 겁니다. 국내 문제는 경제부나 보건복지부, 행정부가 다 할 수 있어요. 이거 대통령은 위기관리만 잘하면 되는데 이건 대통령이 완전히 실패입니다. 이건 대통령 하야를 요구해도 되는 상황입니다. 보건복지부는 해외 정보망이 없어요. 거기에다가 지금 복지부 차관이 쫓아가서 해봐야 웃기는 소리입니다. 이거는 <laughs> 국정원에 있는 해외 담당 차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가야 풀 수 있는 거지. 돈으로 푸는 거지. 그리고 전 세계 조직을 갖고 있는 게 외교부잖아요. 또 국방부가 외교부만큼 많은 무관을 파견하고 있지 않습니까? 외교 안보 차원에서 풀면 굉장히 쉽게 풀리거든요. 이런 걸 종합해서 하는 게 국정원장이고 안보실장인데 두 사람 다 대북에 주력하다가 지금 다 실패하고 있습니다. 모더나라는 기업이 어떤 한계를 갖고 있는지 벤처기업으로서 그걸 꿰뚫고 있어야 되는데 기모란 씨라고 하는 분이 K방역 잘한다라고 하는 걸 믿고 또 그분을 또 문재인 대통령은 지금 비서관으로 고용을 했죠. 자화자찬에 빠져 있다가 이렇게 위기를 맞은 겁니다. 이건 문재인 정권의 실패입니다. 위기관리를 못하면 나라를 이끌어서는 안 되고 능력이 없는 것이니까 빨리 하야하는 게 본인과 대한민국을 위해서 낫습니다. 주택정책, 소득주도 성장 이런 거 다 지금 뭐 실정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덮으려고 하니까 코로나가 유행하고 있다. 별것도 아닌 델타 변이를 강조하고 선별소를 늘려갖고 확진자 늘어났다고 해서 막는다. 이게 바로 코로나 계엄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민노총은 지난 대선에서 문재인 정권 지지를 선언했던 MOU를 맺었던 세력이죠. 이 세력들이 문재인 정권을 흔드는데 전광훈 세력과 같이 동참을 하고 있습니다. 코미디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오늘입니다. 민노총 충북본부 8월 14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청주 상당공원 사거리에서 40명이 참석한 가운데 2021 충북 자주통일대회를 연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충북 자주통일대회, 이게 뭔지 아십니까? 지금 여러분 제가 문재인 특보 간첩단 사건이라고 명명해서 설명드렸던 충북 간첩단 사건 기억하시죠? 이 간첩단 사건을 일으킨 주역이 바로 민노총 출신이 관여한 자주통일 충북 동지회입니다. 이 사람들이 바로 한미연합훈련 하지 마라, 주한미군 나가라, 국가보안법 폐지하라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 민노총하고 연결고리가 있죠. 이 사람들이 보안법상에서 간첩죄에 해당되는 거를 지금 그렇게 약화시켜 놓은 국정원하고 또 어설프게 만들어 놓은 국수본의 안보수사국이 결국 수사를 안 할 수가 없어서 했습니다. 워낙 날뛰니까, 마음대로 날뛰니까 잡았어요. 잡으니까 이 자들이 반문재인 정권을 나오는 행동을 하는 겁니다. 현재 충북은 이 사람들은 그런 주장을 하겠죠. 현재는 거리두기 3단계 플러스 알파인데 따라서 집회는 49명까지 가능합니다. 이걸 원용해서 40명이 참석한 가운데 2021 충북 자주통일대회를 열겠다라고 민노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민노총하고 종북 세력과의 관계를 아시겠죠. 이 모든 좌파들이 흥기하도록 만든 게 문재인 정권입니다. 대한민국 근본을 흔든 정권이죠. 이에 대해 청주시 관계자는 문정권 성격을 아니까. 근데 이들이 또 사전에 집회를 하겠다고 신고를 했어요. 법에 따라. 그래서 인원을 확인해서 방역 수칙을 지키는지나 점검하겠다. 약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충북 민노총만 이렇게 날뛰는 게 아니라 민노총 본부도 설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통해 8월 14일 오후 4시에 8.15 전국 노동자 대회 수도권 대회를 서울 도심에서 1인 시위 형태로 연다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전국 12개 지역에서 지역 단위별 대회를 열겠다라고 했습니다. 이 행사에는 30명 규모의 민노총 중앙통일선봉대가 참여할 걸로 보입니다. 민노총은 뭐냐? 아까 말한 대로 간첩단 사건과 연결이 되어 있는 조직이죠. 풀어주라 이거예요, 그 사람들. 압박을 넣겠다는 겁니다. 자, 민노총뿐만이 아닙니다. 제가 한번 민화협을 말씀드렸는데 남북 민화협 사이에 조직 밑에 수많은 종북단체가 들어가서 인터넷 통신을 이용해서 북한과 통화를 하고 제3국 심양에서 만나서 등등 만나서 여러 가지 대한민국을 흔들어 왔었죠. 그 중에 하나가 충북 간첩단들인데 6.15 공동선언 실천 남측위원회도 비슷한 조직입니다. 이 조직도 8월 14일 평화대행진을 열겠다. 방역 지침을 존중해 동시다발적 1인 집회를 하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지금 어찌어찌 하다가 간첩단 사건을 잡으니까 더 이상 확산되는 걸 막으려고 총력으로 나오는 거죠. 근데 이제 전광훈 목사 측은 지금 보수 세력도 코로나 무서워서 못 나오는데 전광훈 목사 측만 지금 용감하게 나오는 거잖아요. 전광훈 목사 측이 나와갖고 이게 큰 반향을 일으키면 정치적 파문이 크니까 민노총이나 이 6.15 뭐 단체에서 맞불을 놓는 겁니다. 아마 이 문정권이 전광훈 목사의 행사는 막아버리고 민노총이 8월 14일 날 하는 거는 지난 7월 3일 날 민노총이 불법 시위한 거는 살짝 허용해줬죠. 하는 척 하면서. 그렇게 허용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전광훈 쪽 시위는 약하고 민노총 시위가 세니까 더 공격적인 자기 정권을 위협하는 전광훈 측을 누르는 쪽으로 가려고 할 수도 있죠. 문재인 정권은 실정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한 실정을 지적하는 전광훈 목사 측 주장은 코로나 계엄령으로 막고 문정권을 지지해줘서나 간첩 혐의가 드러난 종북 세력 민노총은 또 문정권을 압박해서 자기네 공간을 넓히려는 쪽으로 갑니다. 양곤마 상태입니다. 친구를 잘 사귀어야 되는데 지금 내가 상대하는 이 적이 이기기 힘드니까 친구가 되지 말아야 할 자가 친구가 돼가지고 가서 약점이 잡힌 게 문재인 정권입니다. 이렇게 하면 국정을 운영하지 말아야죠. 국가 운영 능력이 없으면 하야하는 게 옳습니다. 지금 북한이 저러고 나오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전광훈이 옳았고 문재인이 글렀다. 문재인은 책임져라. 하야까지도 검토를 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게 대한민국을 위해서, 많은 국민을 위해서, 또 위기 돌파를 하면서 좌파를 없애고 대한민국을 통일로 갈 수 있는 기회를 잡을 기회가 된다고 봅니다. 한번 복잡한 문제이지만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